수, 야! <laughs> 맞은 척 해야지. 씨. 맞은 척 해야지. <laughs> 이엠피. 이때다이. 어, 이거밖에 안 나와. <laughs> 가두리 가두리 가두리.
하이연동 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커마.
어, 뭐야, 테란이야?
이형 어릴 때 내 우상이었는데 왜 이렇게 후덕해졌냐.
자, ladder 테란입니다. 테란 여러분. 제일 붙어보고 싶었던 선수들보다는 오로지 목표는 우승이었기 때문에 누구를 붙어도 다 뚫고 올라가자라는 마인드였죠. 뭐야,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오십 개 올라간 거야? 아까 구백 분 계셨는데? 와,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여러분. 투게이트 올려버려. 어, 좀 싼 데서 안 했는데. 그 뭐야, 뭐야. 거기 어디더라? 그 체인점 어디더라? 퇴근하자마자 씻지도 않고 형 방송보다 매일 늦, <laughs> 매일 늦게 씻는다고요? 아, 고맙습니다. 블루클럽 아니야. 블루클럽 아니야. 그러니까 이철, 박철, 박준 뭐 그런 저기 체인점인데 어디더라? 생각이 안 나네. 이렇게 안 주고 생각이 안 나, 생각이. 사더라. 어, 찾았어.
하이연동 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커마.
찾았어. 자, 게임 한번 집중 한번 해볼게요. 깨진다, 깨진다. 일로와! 너 일로와.
아, 한 마리 이상 들어갔나 보다. 야, 이거 좀 아픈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상황이 좀 안 좋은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 나오는 길이 세 개나 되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사 게이트 늘려주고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다 pylon 하나 지금 못 들어오나? 아, 여기도 들어와지네. 아, 뭐야? 아, 이제 안 들어가지네. 스캔 한번 뿌렸네, 나한테, 여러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스 좀 먹자. 어, 무지하게 조용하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호호, 씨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방어가 철저해.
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나도 아비터 좀 가볼까? 아, 잘못 썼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어, 저게 하나 박히네 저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멀티를 쫙 먹어버리는구나. 이러면 나도 뭐 게이트 늘리지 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캐논 뿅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뿅. 난 저렇게 조용한 테란이 무섭더라. 그렇게 조용하면 내가 멀티 다 먹지.
미네랄이 부족.
오우씨, 넥서스 올렸는데 빡 뿌렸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
싹 늘려, 게이트 좀 늘려볼까 여러분?
업그레이드 완료.
매우 순조로운데 이거는 멀티를 내가 너무 잘 먹었죠? 게이트도 이미 싹 늘어났고. 오케이. 그리고 안 나와도 좀 너무 안 나오긴 한다. 부대위 좀 해놓자. 소모전만 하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?
업그레이드 완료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제 나올 거야 아마 여러분.
희한하네. 캐논 다 있어. Probe 또 뽑으면 되고. 왜 안 나오냐 여러분? 안 나오구만. 나온다. 뒷방 가야 되겠다 여러분. 뒷방. 아니다, 한번 싸울까? 아니, 아직도 안 나와? 여기 그냥 들어갈게요. 얼리면 되거든? <laughs> 다 얼려버렸지. 아비터 뽑고. 이거 얼려서 못 싸운다 테란. 스플래시 데미지. 가스도 깨. vessel도 잡고. 이득만 보고 빠지는 거예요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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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 이제. <laughs> 당하셨구나. 예, 한마디로 그걸 당했다 그래요. 아니, 그 초보방에 초보가 없어. 호랑이님 진짜 초보방에 초보 없어. 여러분들 아시죠? 초보방 들어가면은 막 전적도 막 천판 넘게 한 사람들 많고. 이거 뭐야? 어우씨. <laughs> 잡을 뻔했네. 방금 뭐야 이거? 저 vulture 왜 저래? Probe한테 맞아 죽으려고 그러냐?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나, 나 초보방 가서 진 적이 있어요 여러분. 초보가 <laughs> 얼마나 잘하는데.
한번 더 들어갈게요. 얼음땡 놀이 하자. 아하. 잠깐만. 오. 얼릴 대로 얼렸지. 어, 많이 얼렸는데 이렇게 탱크가 공격하는 애들이 많아. 어, 안되겠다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씨. 아, 뭐야. 씨. 그냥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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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씨. 리콜 땡겨야 되겠는데. 리콜 한번 땡길게요. 가자. 씨. 아, 어떻게 봤어, 이것도? 팩토리 깨. 방어 왜 이렇게 잘하냐? 한 번 더 갈게요. 가자. 깊숙. 야! <laughs> 맞은 척 해야지. 씨. 맞은 척 해야지. <laughs> 이엠피. 어? 맞았으니까 가. 안 맞은 거 안 와? 많이 많이 안 박는데?
이때다이! 어, 이거밖에 안 나와. <laughs> 가두리, 가두리, 가두리! 가두리 양식! 가두리! <laughs> 어, 이엠피 또 나왔어. 자. <laughs> 별로 한 번 더 가. 아, 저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여차하면 캐리어도 가야겠다. 어, 없어, 없어. 터렛 별로 없다, 여러분. 더 올라가 보자. 떠! <laughs> 발동했어. <laughs> 다시, 똑같은 자리에 다시 진다. <laughs> 똑같은 자리에 다시 진다. Command 깨자. 한 번 더 가야 돼. 끝나진 않아, 이걸로. 가자. 야, 이걸 게임에 뭐해, 임마? 아, 방어 엄청난데, 이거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차원장 안정화 완료.
어디로 가야 되냐, 이거 이제. 갈 데가 별로 없네. 여기도 캐리어 써야 되는 건가? 여기로 올게. 아, 잘 안 끝나, 여러분. 방어를 다 해가지고.
와, 결국에 캐리어 가야 된다고 이거? 방어가 계속 된다고? 이게? 어씨, 계속 방어가 되는데? 음, 방어내지.
형 때문에 행복한 천이십 대를 보냈네요. 거진 이십 년 전이지만.
아이고, 우리 현성님 사만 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너무너무 고맙습니다, 현성님. 투네이션 사만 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이거다, 씨. 아, 이제 끝났네. 땡겨. 어, 왜 이렇게 많아? 아, 하필 위에다가 Stargate 지었는데. 여기 좀 질기신데? 아, 좀 질기신데? 와, 씨. 잠깐만. 다크 나와도 안 되겠네, 이거. 땜질을 엄청 잘한다. 아, 씨. 막힌 거야? 캐리어로 끝내야 되겠네. 어, 아비터 맞네. 어, 야야야야, 뭐해, 씨. 아니, 뭐해. 이걸 아까부터 계속 따라와. 지지를 쳐도 이상할 게 없는데, 지금 사실.
얼려, 씨. 아유, 탱크 별로 없는데? 쥐지가 아직도 안 나온다고? 이제 나왔어. 곧 나온다. 아, 나 풀업이고 상대도 풀업이네. 스캔 안 뿌리면 굿. <laughs> 개병신한테 졌대. 야, 나 내 이맛바 설렁설렁 해줬는데 개병신한테 졌다라는 극찬은 뭐냐 도대체. <laughs> 야, 네가 그렇게 개병신한테 졌다라는 채팅을 칠 경기 내용이 아닌데. 아, 아니 비등비등하게 하다가 진 것도 아니잖아. 야, 시종일관 네가 불리했잖아. <laughs> 아, 뭔 개병신한테 져. 씨. 근데 내가 만약에 내가 불리하고 역전하는 분위기였으면 그래 뭐 분해서 <laughs> 그런 적 할 수 있다고 치지만 네가 유리한 적이 없었어. 아니다, 시작은 얘가 유리했다 여러분. 예, 빌드는 내가 안 좋았으니까. 나는 이제 two gate push했는데 푸시가 제대로 안 됐거든? 아, 내 초반 빌드 보고 그러나 보다 여러분. 근데 이거 제가 빌드 아마 내 빌드를 보고 저를 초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. two gate dragoon push만 하다가 그냥 마당 먹은 거라. 아, 내가 two gate dragoon push 해가지고 얘는 그냥 마당에 이어서 그 다음 멀티 먹으면서 이렇게 방어만 한 거였구나. 업만 돌리고.
뭐 애가 뭐 하는 거나 뭐 대처하는 거나 뭐 팩토리 짓는 거나 보면은 그렇게 못하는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네. 근데 <laughs> 마지막 한마디가 너무 짧고 굵다. 웃기다. 아, 여기서 이거 얼리미 때문에 좀 짜증이 났나 보다, 여러분. 얼려가지고 못 들어오잖아. 그때 짜증이 많이 밀려왔나 본데, 이 테란이. command도 날아가잖아, 여기서. 아, 이런 것 때문에 화가 많이 났나 본데? 얼음땡놀이에서? <laughs> 마지막 그 한마디가 보통 화나지 않고서는 하기 어려운 말 같거든? <laughs> 뭐 나는 사실 평범하게 했어. 이백 모아서 얼리면서 싸우고 리콜 가고 뭐 특출나게 뭐, 아, <laughs> 여기, 여기서 이거 맞은 척 했잖아. 이엠피. 이엠피 여기다 쏘고 아비터가 일로 지나갔는데 이거 맞은 척 했잖아. 근데 리콜 하죠. 은돈이 화가 났나 보네. 여기도 이거 한번 리콜, 이것도 이엠피 쌌는데 리콜이 됐어. 아, 그러니까 이 테란이 좀 짜증날 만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네. 여기도 분명 이엠피를 쌌는데 그 내가 리콜을 한 박자 더 빨리 해서 발동이 이미 되고 이엠피를 맞았거든요. 짜증이 날만은 하네요. 그런 사건들이 좀 여러 개 있었어. command 여기 또 깨지고. 내가 뭐 돈이 많아가지고 본진 다 털려도 할만하지. 마지막, 마지막 한마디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웃을 준비 여러분. <laughs> 개병신 새끼한테 졌네.
전권희님 슈퍼채팅 천구백 원 커마.
아, 진짜. 아, 개병신. 야, 너보다도 내가 스타 더 많이 했어. 왜 그래. 개병신한테 졌네.